나오는 단어들 살펴보겠습니다. 읽어봅시다. Moral, be subject to, flaw, transcend, live up to.
Moral, be subject to, flaw, transcend, live up to,
다음 lonely, ordinary, information age, public, ironically, defect, long for, demystify.
lonely, ordinary, information, public, ironically, defect, long for, demystify,
좀 어려운 단어죠. 다시 한번 demystify. 자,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demystify,
단어 읽어봅시다. Moral, 도덕적인.
moral,
도덕은 뭐라고 그러죠? 도덕하면 명사, 이거 형용사잖아요.
morality,
그 여러분 그 십일 강 지문 맨 첫 번째 줄에 보세요. 거기 그 단어 나와. 첫 번째 줄에. Morality. 나오죠? Morality, 도덕. 그 다음 단어 다 같이 be subject to.
be subject to,
뭐뭇을 받기 쉬운, 면할 수 없는. 저기서 subject가 형용사를 쓴 거예요. 다음 flaw, 결점, 흠.
flaw,
Live up to, 기대에 부응하다.
live up,
Lonely, 갈망하여.
lonely,
다음 ordinary, 평범한.
ordinary,
Information age, 정보화 시대.
information,
Public, 대중적으로 알려진.
public,
형용사 ironically, 역설적으로.
ironically,
Defect, 결함.
defect,
Long for, 갈망하다, 열망하다.
long for,
Demystify, 신비성을 없애다, 신비로움을 없애다.
demystify,
다시 한번 단어만 읽어보겠습니다. Moral, be subject to, flaw, live up to, lonely, ordinary, information age, public, ironically, defect, long for, demystify.
moral, be subject, flaw, live up to, lonely, ordinary, information, public, ironically, defect, long for, demystify.
자, 이거는 지도자를 보는 관점의 변화에 관한 글이에요. 지도자를 보는 관점의 변화. 어, 늙은 사람 기댈 거 없어. 자, 이거 본문 봅시다. Today, we often find ourselves disappointed, disappointing by the moral character of leaders. 여기 문장을 선생님이 문제를 만들었는데 disappoint의 뜻은 뭐지? disappoint 하면 실망시키다라는 타동사예요.
실망,
우리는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이 이것에 의해서 실망된 모습을 발견하게 되니까 실망된 거잖아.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가 있는 disappointed가 된 거죠. Disappointed by the moral character of leaders가 목적보인 오형식 문장이에요. 우리 종종 우리는 지도자들의 moral character 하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도덕성,
도덕적인 특성이니까 도덕성이에요. 도덕성에 실망한 우리를 발견하게 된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뭐 부패 스캔들에 뭐 걸렸다든가 뭐, 뭐 부정을 했다든가 뭐 이러면 실망하잖아.
As humans, 인간처럼 leaders, 지도자들도 are subject to 아까 무엇을 받기 쉬운, 면할 수 없는 the same flaw, 똑같은 결점이나 약점을 누구처럼 as everyone else, 다른 사람처럼 똑같은 결함이나 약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지도자들도 실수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we want, 우리는 원합니다. 우리의 지도자들이 to transcend them, 그것들을 transcend 하기로. transcend가 뭐라고 그랬죠?
초월하다.
초월하다. 좀 어려운 단어인데 쉬운 단어로 알아두세요. 다 같이 exceed, surpass 같은 뜻이에요.
Exceed.
여기서 them이 말하는 건 뭘까? them이 말하는 걸 우리말로 쓰세요. 그러면 뭐가 될까요? 뭐를 초월하길 원해?
Everyone. Everyone.
이거죠. Same flaws and weakness as everyone else. 다른 사람처럼 똑같은 결함과 약점. 그것을 지도자들은 초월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live up to. live up to는 무엇에 부응하다는 뜻이잖아. 근데 and live up to는 요, 뭐 어디에 걸린 거냐면 여기 to 여기에 걸린 거예요. To transcend and to live up to 이렇게 된 거죠. Higher moral standard. 보다 높은 도덕적 기준에 부응하기를 원합니다. 지도자들은. 그러니까 지도자들은 약점도 없고 결함도 없고 도덕적, 높은 도덕적 기준에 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리더, 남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하고 똑같아도 안 돼. 다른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으로서는 더 크게 이렇게 돼. 예를 들어서 일반인이 가다가 뭐 이렇게 싸움을 해서 뭐 경찰서에 불려가면 그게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 선생님이 여기 길음동 주민하고 싸워가지고 경찰서에 불려갔다. 그럼 그게 문제가 돼. 그지? 학생들 앞에서 일종의 리더잖아. 그래서 리더들은 그런 약점과 결함을 초월하고 보다 높은 도덕적 기준에 부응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일부 사람들은 turn to the past 된 거예요. longly는 삽입된 longly가 뭐라 그랬어?
열망하는.
열망하며 과거로 돌아서고 some people이 주어고 turn이 첫 번째 동사고 그리고 wonder. 아까 앞에서 이 wonder는 우리 형용사인데 이번에 동사로 쓴 거예요. 여기 where 이하를 where 이하를 wonder합니다. 그런 뜻이죠. 궁금하게 여긴다 그런 뜻이에요. 뭐를? Where all the leaders and heroes have gone. 모든 지도자들과 hero, 영웅들이 어디로 갔는지를 궁금해합니다. 옛날에는 위대한 영웅들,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요즘 그런 사람이 어디 있지 하고 과거로 시선을 돌린다 그 말이에요. 현재 지도, 지도자들한테 만족하지 않고. 우리 역사에서 여러분이 훌륭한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름 한번 대볼까? 누가 있을까? 누가 계실까?
김대중 대통령.
어? 아, 김대중 대통령이 최근 뭐 대통령이고, 어? 세종대왕, 또 너무 멀리 갔고. 세종대왕군이 너무 멀리 갔어. 어? 막 저 김유신 장군 이런 데로 가지 말고 또 누가 있을까? 최근, 최근. 여러분 도산 안창호 이러면 알잖아, 그지? 그런 분들, 그지? 또 뭐 안중근 의사 뭐 이런 분들, 어, 김구 선생님.
김구선생.
약간 과거로 가는데 어, 현재는 현재 우리나라 근, 현재 역사에서 대통령 중에서 우리가 막, 막 존경하고 싶은 대통령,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좀 다르지만 모든 국민이 그런 사람은 많지가 않아, 그지? 어떤 사람은 좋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나쁘다고 막 다 그러잖아. 근데 모든 국민들이 정말 그 대통령이 괜찮다는 분들이 어, 나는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 <laughs> 거기까지만 말할게요. But when you think about it, 그러나 여러분이 그것에 관해 생각할 때 보통 사람들은 did not know, 모릅니다. As much about the personal behavior of their leaders in the past as we do are today 했어요. 자, 여기 as, as 이렇게 비교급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날 우리가 뭐 하는 만큼 매우 그런 뜻이죠. 오늘날 우리가 뭐 하는 만큼 여기 do가 돼 있죠. 이런 거를 무슨, 무슨 동사?
대구.
대동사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거는 뭐를 대신해서 쓴 걸까? 대동사면.
뭐.
그렇죠. 여기 know를 대신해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 만큼 음? do 밑에다가 know를 써두세요. know. 이거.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주어 다음에 일반 동사 썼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ordinary people were 어쩌고 저쩌고 했으면 여기는 비동사가 맞는 거예요. 일반 동사니까 do를 쓴 거죠. 오늘날 우리가 아는 만큼 과거에 있는 그들 지도자들의 개인적 행동에 관해서 많이 몰랐습니다. 그렇죠. 보통 사람들은. 옛날은 지도자들에서 많이 몰라. 왜 몰랐을까? 첫째.
정보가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요즘에 뭐 스마트폰 안에 다 있어, 모든 게. 그치? 옛날에 정보가 없으니까 지도자들이 뭐 실수해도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it is difficult to have heroes in the information age where every aspect, good or bad, of leaders can, life can be and often is made public. 자, 요 문장은 it가 가지고 to 이하가 진주어니까 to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정보화 시대에서 영웅을 갖는 것은 어렵습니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관계부사 where부터, where부터 여기까지가 저 information age를 이렇게 수식해 준 거예요. Every aspect, aspect가 뭐지?
양상.
어떤 면, 그렇죠? 면, 모든 면, 모든 면이야. Good or bad, 좋든 나쁘든. 뭐냐면 every aspect of a leader's life 이렇게 된 거예요. 지도자들의 삶의 모든 면이 좋든 나쁘든. 자, 여기 숙어가 하나 나왔는데 be made public 요 뜻이 뭐냐면 알려지다, 공개가 되다라는 뜻이에요. 즉 지도자들의 삶이 좋든 나쁘든 can be made public, 알려질 수도 있고 그리고 often is made public, 그리고 종종 알려지는 정보화 시대에서 영웅을 갖기는 어렵습니다. 아까 말했잖아. 옛날에는 다 몰라. 깜깜해. 그냥 라디오 신문에서 발표되는 것만 알지. 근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치면 다 나와. 그지? 다 나와. 다 나와. 여러분 저기 지범식 이렇게 쳐봐. 인터넷에. 지범식 선생님 사진부터 해서 개성고등학교 뭐 선생님 다 나와. 정보가. 다 나와. 지범식 선생님 총각때 사진부터 구글에 막 쫙 다. 진짜요. 지범식 선생님. 총, 총각때 사진 봐. 되게 멋있어. Ironically, 역설적으로, 역설적으로, the increase in information that we have about leaders. 자, 여기도 관계사절이죠. That부터 leaders까지가 information 꾸며주니까 우리가 지도자들에서 갖고 있었던 정보의 증가. 이 문장의 주어는 increase예요. 여기도 문제를 만들었는데 단복수 문제를 만들었는데 has increased가 맞을까 have increased가 단수가 맞을까 복수가 맞을까 했는데 선생님이 누차 말했잖아요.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앞에 명사가 복수면 무조건 단수다라고, 그지? 어. 앞에 여기가 복수인데 복수 답 나는 거 하나도 없어. 지금까지 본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기계적으로 일단 그렇게 생각으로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왜? 이 문장의 주어는 리더가 아니고 increase, 얘가 주어야. increase 쟤가 주어기 때문에 has 여기가 동사가 돼요. 즉 우리가 지도자들에서 갖고 있는 정보의 증가는 역시 has increased. 뭘 증가시켰냐면 our concern. concern은 이게 뭐 근심, 걱정, 관심 그런 뜻이죠. about 목적어가 여기로 와있죠. Our concern. About their ethics. ethics는 뭐예요? 그들의 윤리에 관한 우리의 관심을 증가시켰습니다. 즉 우리가 지도자들의 갖고 있는 정보에 있어서 증가가 그 지도자들의 윤리에 관한 우리의 관심을 증가시켰다 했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The more defects our leaders have, the more we long for ethical leaders. 자, 지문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선생님 추론하면 defect와 ethical을 네모 쳐놓고 저거 혹시 빈칸 추론 단어로 나올지도 모르겠어. defect는 뭐야? 결점이죠. 우리의 지도자들이 더 많은 결점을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는 더 많이 long for, long for는 이게 무슨 뜻이더라? 열망한다, 갈망한다. 동사 써두세요. Wish, crave, yearn. 이거 다 같은 표현인데 wish, crave, yearn. 우리는 더 많이 열망합니다. Ethical leader, 윤리적인 지도자를 더 많이 열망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결점이 많으면 더 윤리적인 깨끗한 지도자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blank가 있고 그리고 we are not sure, 우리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That we like it. 우리가 그것을 좋아하는지. 여기 it는 어, 요거 빈칸이에요. 그것을 좋아하는지는 확신하지 못한다 해서 빈칸에 보면 첫 번째 we have demystified our leaders. 아까 demystify 좀 어려운 단어인데 뭐라고 그랬지? 신비로움을 없애다. 우리가 우리의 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지도자들의 신비로움을 없앴다. 요게 정답이죠. 왜? 정보화 시대에 다 안다는 거야. 다 공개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좋아하는지는 확신할 수 없다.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다 알면 매력이 없어. 그지? 그렇죠?
네.
어, 좀 몰라요. 몰라요. 약간 신비로움에 이렇게 감춰져 있어야 돼.
두 번째, we have stood up for our leaders. Demystify 하면 신비로움 없어요. Stood up for 하면 이게 누구누구를 지지하다는 뜻인데 동의어 알아두세요. 쉬운 단어 support, defend, advocate 이런 단어도 알아두세요. 우리는 우리의 지도자들을 옹호합니다. Leaders are shaped by their experiences. 지도자들은 그들의 경험에 의해 형성되어집니다. Followers cover up leaders' private lives. 추종자들은 지도자들의 사생활을 덮습니다. 아니고 사람들은 no longer want to become leader. 더 이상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죠. 선생님이 여기서 뽑은 review sentence는 요 문장이에요. 요 문장. 여기 아까 be made public 뜻이 뭐라고 그랬죠?
공개된.
알려지다, 공개가 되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좋든 나쁘든 지도자들의 삶의 모든 면이 can be made public, 알려질 수 있고 그리고 often is made public, 종종 알려지는 정보화 시대에서 영웅을 지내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review sentence는 해석할 줄 알고 영작할 줄 알고 구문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